한 번만 좀 적어내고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래서 오늘 건 좀 어렵네. 어, 조금 검토 좀 하다가 중간에 좀 쉬는 시간 줄 텐데 그 질문 좀 있을까 오늘? 질문들. 너희들 뭐가 많이 좀 특히 함수 시험 범위가 들어간 사람들은 특히 이 번 같은 걸 유심히 봐야 되고, 그지?
아, 이거 안에 드는 거예요?
그치, 이건 함수지, 함수. 아, 근데 개수, 아, 이 번은 개수여가지고 어, 지금 내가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하는 정수.
예.
이거 하는
아, 근데 얘는 함수다.
아,
어, 써도 돼.
아, 그럼 상관없네.
그래, 질문 좀 불러볼래?
칠 번이요.
좀 질문이 꽤 있을 것 같은데? 칠 번하고
십일 번이요.
십일, 질문 꽤 많을 것 같은데 문제가 좀
십, 십오 번?
문제는 괜찮은 것 같아.
십오 번.
십오 번.
아, 아, 맞았는데. 아, 아, 아.
십오 번도, 십오 번도 쉽잖아. 십구 번, 십구 번도 해야 되고, 십삼 번도 해야 되고, 십사 번도.
저 십삼 번, 십삼 번. 십사 번.
음,
십팔 번이요. 저 이십일 번이요. 십팔 번 해줬어요.
십팔 번, 이십일 번,
이십 번이요.
이십.
이십 번. 첫 페이지는 없어?
예.
십구 번이요.
십구 번 있어. 이 정도면 되니? 음, 둘, 셋, 넷.
어, 보자. 지금 칠 번을 보면은 칠 번 좀 낯설지? 그렇지. 무리함수인데 우리가 이제 봐봐. 칠 번을 선택해. 우리가 이제 이거는 그래프를 못 그리잖아 지금 현재. 만약 이런 문제가 등장하면 어떻게 할까? 에프엑스가 있는데 x 마이너스 이의 루트에 x 마이너스 이. 뭐 솔직히 이 곡선은 뭐 어떻게 되는지 구체적으로 잘 못 그리겠지만은 요놈하고 지금 y equal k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얘하고 y equal k지. 얘는 지금 x축에 평행한 이건 상수함수고. 그러면 두 개를 우리가 교점을 찾으려면 연립을 하잖아. 연립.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얘도 우리가 y라고 그러지. 서로는 y 값이 같아지는 거야. 즉 연립을 하면은 x 마이너스 이의 루트에 x 마이너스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작업을 할 것이고, 지금 요거를 만족하는 x 값들이 바로 교점이 x좌표가 될 텐데 이게 지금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발생하니까 얘가 어, 서로 어, 다른 두 실근 얘를 가져야 되겠지. 판별식이지, 판별식. 실제로 얘기하면, 쉽게 얘기하면 판별식인 거야. 그래서 얘 넘겨서 얘 넘겨서 정리만 하면 돼. x 마이너스 k 요놈의 제곱, 어, 제곱을 하면 얘 넘겨서 제곱을 하면은 네 배 될 거고 x 마이너스 일. 그래서 요거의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그지? x의 제곱에 여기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인데 여기 k 빼내고 사 넘어가면 플러스 이가 되겠네. 요거의 x. 그 다음에 여기 k의 제곱 될 거고 마이너스 팔인데 넘어가니까 플러스 팔. 그 다음에 이거의 판별식, 이거의 판별식 짝수일 때니까 짝수일 때니까 이 절반의 제곱 k 플러스 이 요거의 제곱 마이너스 요거 요거 k의 제곱에 마이너스 팔. 얘가 서로 다른이니까 등호가 들어가면 안 돼. 판별식이 영보다 커버려야 돼. 그래서 k제곱 사라질 것이고 사 케이, 사 케이가 사보다 크니까 따라서 k는 k는 일보다 크다 나오지? 잠깐만, 내가 뭘 틀렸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되는 k 값을 보자. 우선 얘 하나 나오지? k 일보다 크다 나오지? 음, 그 다음에 우리 봐봐. 어, 지금 보면은 지금 y equal k야. 그럼 이거의 치역을 한번 볼까? 치역? 치역하고 정역을 좀 검토해 볼 텐데, 지금 여기에서 얘는 나오고 판별식 했지.
뭘 빼먹었지? y equal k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데 k 값의 범위 일 했고, 자, 그래프를 그려? 이거는 그 문제가 아닌데. 이거를 내가 판별식으로 했는데 이거 막 그래프 한번 해볼게. 이거 그래프로 딸 수 있어. 보지 봐봐. 지금 여기에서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음, 내가 지금 요거가 지금 서로 다른 두 개씩을 발생해. 첫 번째 얘기가 판별식으로 했을 때는 우리가 지금 객관식이 없잖아. 지금 이게 없어. 그래프로 한번 해볼게. 네, 그래프로 할 때는 지금 얘를 얘를 그리려고 하지 말고 어차피 지금 우리가 지금 교점을 구하려면 이렇게 할 거 아니니. 네, 그럼 여기에서 내가 이렇게 하겠다는 거야. 지금 얘를 넘기고 얘를 넘겨볼게. 그러면 지금 뭐가 되냐면 x 마이너스 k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방식인데 이렇게 해야지 완벽한 답이 나올 거야. 두 배의 루트에 뭐냐면 x 마이너스 이지. 요거가 요거가 지금 교점이 두 개 발생한 거잖아. 교점 두 개. 얘는 우리가 그릴 수 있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그릴 수 있는 형태 만드는 거야. 어, 그러면 요놈은 뭐가 되냐면 얘는 지금 무리함수인데 무리함수인데 시점이 어디? 시점이 지금 이 영이지. 시점이 이 영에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요게 바로 요놈이지. 얘하고 지금 얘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방정식을 함수로 푸는 방법은 요놈 하나 따로 그리고 그 다음에 요놈 하나 따로 그릴 거잖아. 그래서 지금 위에 걸 보면 x 마이너스 k거든. 그럼 얘는 기울기가 얼마냐면 일이지. 기울기 일로 정해져 있고, 그러면 교점이 두 개 발생하려면 뭐 이것도 그거지 뭐. 접할 때 찾고 요거 찾고 뭐 둘 사이를 왔다 갔다 많이 되겠지. 접할 때 이미 찾았어. 접할 때가 바로 요놈이거든. 접할 때가 요놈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영을 지날 때 한번 생각해볼게. 이 영을 지날 때 이 영을 지날 때 요놈이 이 영을 지나야 돼. 그럼 그때 k 값을 구해보면은 영은 이 대입했으니까 이 마이너스 k가 되겠지. 그러니까 k 값은 이인 거야. 그러면 지금 봐. 어, 접할 때는 이미 찾아놨고 그 다음에 이 영을 지날 때가 요놈이었으니까 따라서 답을 적어보면은 답은 접할 때고, 접할 때는 교점이 하나거든. 얘는 등호 들어가면 안 되겠지. 그래서 일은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되고 k가 이일 때, 즉 이 영을 지날 때는 등호가 들어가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풀어야 되겠네. 수식으로만 하니까 하나가 좀 빠지지. 그래프로 하는 방법은 이렇게.
칠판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에... 그럼 추가적으로 또 모르는 거 있으면 얘기해. 이제 팔 번 비밀 문제는 되지 이제?
왜 답지 없어요.
어. 답이 없어. 아, 답만 있어. 해설에, 해설에 두 번째 거야.
네.
어. 팔 번은 되니 이제.
네.
그 다음에 아니 구 번도 왜 많이 틀렸는데 구 번도 질문 안 돼. 너 틀린 거 다 질문 안 하는구나 지금 보니까. 구 번도 많이 틀렸네 그러니까.
네.
봐봐, 구 번 간단히 볼게. 그러니까 이런 게 내신에 잘 나오겠지. 봐봐, 구 번 봐봐. 지금 오백부터 구백까지야. 짝수 중에서 짝수 중에서 짝수 중에서 각 자리 숫자가 다른 거 구하래. 그러니까 오로 시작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막 오로 시작하는 거 이렇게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오백에서 팔백까지니까 칠백 있을 거고. 근데 팔백은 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요.
팔 빵빵인데 다르지가 않잖아. 아, 그러니까 팔백은 굳이 할 필요 없어. 그러니까 오로 시작하는 거 육으로 칠, 그 다음에 아 구백까지구나. 아, 구백까지니까 팔백, 팔로 시작하는 거. 이 네 가지 해주면 되지. 구백은 빵빵이니까 같은 수가 이미 있어. 그렇기 때문에 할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지금 각 자리가 모두 다른 경우에. 그럼 여기 한번 생각을 해봐. 지금 얘 짝수여야 된대. 짝수. 우리 짝수의 조건은 뭐였냐면 짝수가 되려면 일의 자리가 짝수면 되지. 그러니까 짝수 한번 나열해보면 영, 이, 사, 육, 팔. 이거 다섯 가지잖아. 다섯 가지. 다섯 가지지. 여기에 영, 이, 사, 육, 팔 중에 하나가 배치가 돼야 돼. 우선. 그러면 좀 보자. 여기서 문제의식을 가져야 되는 게 뭐냐면 어, 지금 얘하고 얘하고 좀 다르지 않을까? 어, 홀수일 때하고 짝수일 때하고, 그러니까 일의, 아, 백의 자리가 오로 시작할 때하고 육으로 시작할 때가 좀 다르지. 왜 다르냐면은 봐봐. 여기 만약에 짝수가 들어갔어. 영이 들어갔어. 이렇게 영이 들어갔어. 그치? 그럼 보자. 우선은 여기 넣을 거를 정해볼게. 일의 자리에 들어갈 거. 다섯 개 중에서 하나 골라야 되지. 그러니까 뭐냐면 오, 십이. 다섯 개 중에 하나 골라야 돼. 다섯 가지니까. 그 다음에 여기 결정이 됐으면 여기 들어갈 거를 결정을 해야 되잖아. 여기는 지금 뭐가 들어가도 상관없지? 이놈하고 이놈만 아니면 되잖아. 그러니까 영부터 구까지의 숫자 열 개 중에서 두 개를 제외한 거니까 몇 가지?
여덟 가지.
여덟 가지 있겠지. 여덟 가지. 여덟 가지. 팔, 오, 사십이지. 그럼 이때도 칠일 때도 마찬가지일 거야. 칠일 때에도 오, 오 곱하기 팔이 돼가지고 사십이 되겠지. 근데 문제가 되는 건 육일 때 한번 해볼게. 육하고 팔은 또 달라.
육일 때 볼게. 어, 이도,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짝수여야 돼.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이가 내가 이를 뽑았어. 이를 뽑았어. 그럼 봐봐. 여기 애초에 뽑을 때 우선 여기 짝수가 하나 들어가 있잖아. 육은 뽑을 수 있어 없어? 없어 애초에. 그러니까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서 하나 뽑는 거지 이제. 그쵸? 지금 오 씨 일이 아니라 어, 이때는 뭐가 되냐면 여기가 사 씨 일이 돼. 네 개, 네 가지밖에 없잖아. 왜냐면 짝수 하나 이미 썼잖아. 사 씨 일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갈 숫자는 마찬가지로 여기하고 여기 들어간 거 빼면 되지. 영부터 구까지 열 개 중에서 두 개 빼니까 여덟 개. 그래서 사, 팔, 삼십이야. 이때도 마찬가지로 사 곱하기 팔 돼가지고 삼십이가 나오겠지. 이 네 개를 더하면 되지 않을까? 항상 그 영 포함이 된 게 잘 나오지. 정수 개수 구하는 거 항상 영이 들어간 건 항상 분류 작업을 해야 되고. 다음에 십일 번 가볼게. 십일 번. 딱 십이 번까지 하고 잠깐 끊었다 갈게. 이거. 십일 번을 먼저 보면, 십일 번을 보면은 그 남학생 열 명하고 여학생 두 명이 있는데 여학생은 이웃하지 않아. 남학생끼리는 서로 이웃하는 학생 서로 짝수가 된대. 남학생들은 이웃 하는데 짝수니까 이, 사, 육, 팔, 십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럼 우리가 있는데 봐봐. 이웃하지 않는 문제 어떻게 풀었지? 우리가 기본 마인드는 바뀌지 않아. 이웃하지 않는 문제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칸만.
이웃해도 되는 거 먼저 배운다 이렇게 칸막이 쓸 거잖아 항상.
그렇죠.
그렇지. 그러면 남자들을 먼저 배울 거잖아 우리가. 근데 남자들끼리는 짝수 단위로 이웃해야 된대. 그러니까 남자들을 먼저 이렇게 세우는 거지. 남자가 지금 몇 명 있냐면 열 명이지. 아, 이거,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지. 이거는 가장 쉬운 방법이 뭐냐면은 게다가 이제 이웃하는 게 짝수 단위여야 돼. 이, 사, 육, 팔 이렇게 나가야 돼. 그럼 얘네들을 봐봐. 둘, 둘 이렇게 묶어볼게 내가. 그럼 마치 남학생이 몇 명처럼 다섯 명처럼 되겠지.
네.
그럼 이웃해도 되는 봐봐. 얘네들은 우선 배열하는 방법은 몇 가지니?
오, 백.
지금 얘네들을 하나의 묶음으로 왔어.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 그냥 어, 우선 열 명을 줄 세우는 건데 십 팩토리얼이 되지. 남학생을 다 줄 세우는 거야. 줄 세웠어. 그 다음에 여학생을 여기다 넣을 건데 얘네들 칸막이로 쓸 건데 두 칸씩 뛰면 되잖아. 이렇게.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 여섯 개의 공간 중에서 두 개 고르면 되겠지.
여섯 개 중에 두 개.
여학생이 들어갈 두 명.
어, 역시.
그지? 그래서 육 씨, 육 피지? 그지? 당연히 순서가 있지. 여학생 두 명인데 여기 A, B 들어가는 거하고 B, A 들어가는 거 다른, 다른 경우잖아. 사람이니까. 당연히니까 여섯 개 중에서 두 개를 골라 배열하는 방법이지. 육 피. 이거 좀 이해가 아니?
얘를 계산해주면 답이 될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이게, 이게 여기 n 곱하기 n 곱하기 십 팩이다 이랬으니까 그럼 얘 한번 계산해볼게. 육 피라고 하는 거는 육 곱하기 육, 여기서 다 조심해야 돼. 육 피라고 하는 계산하면 어떻게 되니? 육 곱하기 오지?
네.
아, 그냥 십 팩이니까 답 나왔네 그냥. 그 다음에 사전식 배열 같은 거 십이 번은 되니?
아, 해주시면 안 돼요.
아니, 너희들 다 틀려서 별 질문이 없어. 그냥 막상 딱 답안 보면은 그냥 아주 그냥 쭉쭉 버릴 건데. 십이 번까지만 하고 잠깐 뺐다가 이게 영, 일, 이, 삼, 사, 오, 지금 여섯 개가 있어. 여섯 개가 있는데 지금 백구 번째지. 뭐 작은 수부터 세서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백구 번째로 지금 큰 거를 구하래. 큰 거. 그럼 제일 큰 거는 뭘까? 제일 큰 거는 오로 시작하는 거겠지? 오로 시작하는 거. 둘, 셋, 넷, 다섯 개. 그러면 얘가 지금 몇 개냐면은 오 팩이니까, 오 팩이니까 얼마?
백이십.
백이십 개야. 백이십 개가 되는 거지? 백이십까지. 얘를 우선 넘잖아. 그래서 차분히 한번 제일 큰 거부터 해볼 텐데, 음, 오, 사로 시작하는 거. 오, 사로 시작하는 거. 몇 가지?
이십사.
어, 사 팩이지. 사 팩이니까 이십사 나오지? 그럼 오, 사, 오, 사로 시작하는 게 스물네 가지 나왔어. 그러면 오, 삼으로 시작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어, 사 팩이 나오겠지.
이십사.
똑같이. 그러니까 이때도 이십사. 그럼 오, 삼으로 시작하는 거 끝났고, 오, 이로 시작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스물네 가지. 지금 아직 멀었지. 백구 번째가 되려면 더 해야 돼. 그럼 오, 일로 시작하는 거. 오, 일로 시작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스물네 가지. 그럼 얘 다 더하면 얼마냐면은 구십육 가지야. 현재 지금 구십, 구십육 가지. 백구 번째 아직 좀 더 남았어. 그 다음에 뭐냐면 이제 오십. 오십으로 시작하는 거 이십사를 더해버리면은 넘어가니까 오십 중에서 가장, 오십으로 시작하는 게 가장 큰 게 오십사겠지.
가장 큰 것부터 하는 거예요.
지금 문제가 백, 그 말이니 백구 번째로 큰 수니까 큰 수 세야지. 큰 수 거꾸로 하는 거지. 그러면 제일 큰 거는 오십으로 시작하는 거 중에서 가장 큰 건 오십사로 되면 오십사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시작하는 거. 얘는 몇 개? 삼 팩토리얼이니까 여섯 개가 되지. 그럼 열 가지 더하면은 백두 개.
맞지? 그 다음에 그 다음으로 큰 놈은 오공삼으로 시작하는 거겠지. 오공삼도 마찬가지로 여섯 가지. 그럼 열 가지 하면 딱 백팔 개가 나오네. 그렇지. 오공삼으로 시작하는 것까지 딱 백팔 개 나왔어. 그럼 백구 번째는 오공이로 시작하는 것 중에서 제일 큰 놈 고르면 되는 거 아니야? 답이 나왔지? 그럼 답은, 답은 뭐가 되겠어? 오공이로 시작한대. 제일 큰 놈은 안 쓴 거 사 있지. 그 다음에 사만 썼지. 그 다음에 일이 되겠지. 오공이 사삼일이지. 할 수 있겠네. 차근차근 이런 거, 이거는 실수하면 안 돼. 하나만 틀려도 다 틀리잖아. 사자식대로 되게 조금 침착하게 해야 돼. 하나만 틀려도 답이 틀려. 그 다음에 십삼 번을 하나 볼까 말까 지금. 십삼 번까지 맞춰보자. 얘, 얘가 나오면 조금 심한 문제지. 근데 얘가 이비에스 교재에 나와. 십삼 번까지만 할게. 봐봐. 에...
이거 합성함수예요?
아니야, 이건 함수 개수니까 경우의 수야, 경우의 수.
아,
어. 이번에 반드시 나올 거야. 함수와 관련한 게. 봐봐. 지금 x에서 x로 화살을 던지는 일 대일 대응이지.
네.
근데 지금 뭐냐면 요게 성립한데 한번 합성을 했잖아. 한번 합성. 합성을 했어. 그래서 결과적으로 x가 나왔어. 이게 뭘, 뭘 의미해? 일이 들어가면 일이 나오고 이가 들어가면 이가 나오는 거야. 이게 무슨 함수라고 해? 어?
상등함수.
항등함수. 항등함수. 그러니까 무슨 관계? 이게 f라는 함수를 두 번 거치는 거지? 그러면 x라, f라는 함수는 일, 이, 삼, 사가 일, 이, 삼, 사한테 화살을 던지는 그러한 함수인데 얘가 두 번 거치는 게 바로 합성함수잖아. 이렇게 일, 이, 삼, 사. 이 얘기지? 근데 x가 들어갔을 때 최종적으로 나온 애가 x여야 돼. 그러면 딱 가장 먼저 생각드는 게 이런 거 아닐까? 이런 대응관계가 되면 되잖아. 그러면 일 들어갔을 때 최종적으로 나온 애가 일로 나왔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아, 첫 번째가 뭐냐면 항등함수일 때. 일대가 하나 나와. 이비에스 교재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야 돼. 봐봐. 그럼 이러한 거지. 이러한 그림일 거야. 몇 가지? 한 가지 정도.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떤 게 있을까? 이거 그림을 한번 지워볼게. 이거 재활용을 해야 되니까. 이런 경우가 있어. 어떤 경우가 있냐면 합성을 한 거다. 이게 한 거기 때문에. 아, 일은 이한테, 이는 일한테. 이런 구조지. 일 넣었을 때는 이가 나오고 이 넣었을 때는 일이 나오는 구조지. 그럼 이는 다시 일로 가고 일은 일로 가잖아. 그래서 봐봐. 최종적으로 왔을 때 일이 최종적으로 나오는 애 누가 나와? 일이 나오지. 자기 자신 나오잖아. 그렇죠. 이도 최종적으로 나오는 애 누가 나와? 자기 자신 나오지. 만족하잖아. 그러니까 첫 번째 항등함수일 때 그때 한 가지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한 쌍이 엇갈릴 때.
한 쌍만 엇갈리는 거야. 그럼 요거는 개수가 몇 개? 네 개 중에서 엇갈릴 두 놈 고르는 거지. 그러니까 뭐 몇 가지냐면 사 씨 이 가지.
여섯 개.
그지? 사, 얘는 여섯 가지가 나오지. 그 다음 세 번째 어떤 경우 있을까? 요게 이해가 되면은 얘도 할 수 있어. 두 쌍이지, 이번에는. 두 쌍. 두 쌍이 엇갈리는 거. 또 이 정도까지는 뭐 이비에스 교재에도 있고 문제집에 실려 있는데 가끔 보면 이게 합성을 세 번 한 게 있어. 그건 좀 난이도가 확, 확 올라가. 그거는 좀 그렇고 여기까지는 좀 알자고. 그럼 두 쌍이 엇갈린다는 얘기는 이거야. 이 그림 다시 재활용하면은 삼, 사까지도 예를 들어 삼, 사까지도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삼은 사한테, 사는 삼한테, 사는 삼한테, 삼은 사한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최종적으로 들어가는 거. 삼 들어갔을 때 최종적으로 나오는 게 삼 맞잖아. 사 들어갔을 때 최종적으로 나오는 게 사 맞지. 이런 구조일 때야. 그럼 얘는 조심해야 돼, 여기서. 이거 개수 몇 개일까? 어?
예?
사 씨 이. 그 다음에 이 씨 이. 근데 우리가 그냥 둘둘 나누기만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조 인원수 같을 때 어떻게 한다고?
이 팩토리얼.
둘둘 나눈다 그랬잖아. 어, 그래서 얘는 몇 가지가 나오지? 세 가지 나오지. 얘가 사 씨가 여섯 가지니까 이렇게 일어나서 세 가지 나와. 그러니까 최종적인 답은 여기까지 나오고.
근데 이거 이로 왜 나눠요?
아, 우리 조짜기에서 아, 어떤 A, B, C, D가 있어. 우리 A, B, C, D 네 명이 있을 때 얘를 둘둘 나눈다는 거야. 조를 편성할 건데 둘둘 인원수 나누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들어갈 두 명, 네 명 중에서 두 명 선발해야 되지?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갈 두 명, 두 명 중에서 두 명이니까 이 씨. 이렇게 계산하면 안 된다 그랬지. 조 인원수가 같을 때에는 여기 같은 조 인원수 그거의 팩토리얼로 나눠줘야 된다. 왜냐면은 이 안에는 중복 카운팅이 된다고 했어. 여기에 에이비 뽑히는 경우, 여기에 에이비가 뽑히면 여기 자동적으로 일로 가는데, 그치? 그럼 씨디가 뽑힐 때랑 같은 거잖아 지금. 같은 건데 이거를 별도로 셌다는 거야. 아, 그래서 중복 카운팅이 된 거를 없애주는 상태지. 조 인원수 같을 때만 그래. 지금 여기서는 이 조가 의미가 없을 때야. 둘둘로 그냥 나누기만 한 거지. 지금 얘도 뭐냐면 의미가 전혀 없어. 둘둘 그냥 쪼개기만 하면 돼. 커플같이. 네 명 중에 두 개 커플 정하는 뜻이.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지. 잠깐만 끌었다가 나머지 좀 문제 보고 그 다음에 내신 교재 다 가져왔지. 어, 그거 조금 질문들 많은 것 좀 풀어줄 테니까.